목표인가요? 손쉽죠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어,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대가리 딱 떼도록. 무지하니까
와, 성공했어! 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그 누구도 볼 수 없게.
자! 얍!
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. 부디 그래선 안 되겠지만 이 틈을 놓친다면 관리자님의 역량에 대한 계산을 재검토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.
그 누구도 볼 수 없게. 알겠어.
깨달았나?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직접 알게 함이라. 시원하네! 아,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!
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.
잘 썰렸다.
음, 깔끔한 절단력인걸?
직접 알게 함이라.
자!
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. 뭐든지 하나씩 줄여가면서 시작하는 거지.
누님도 술병을 하나씩만 비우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.
대가리 딱 대도록. 하! 으타! 더 먹... 먹기 좋게 차려졌잖아.
방금 공격은 좋았어.
거.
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깨달았나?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정화! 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. 해.
하나 눕혔네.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우는 법이지.
그 누구도 볼 수 없게. 알겠어.
어떻게 이길 것 같긴 한데 음, 이쪽이든 저쪽이든 아, 고기가 너무 상해서.
상품 가치가 없네.
정화!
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 그 두드려 패.
깨어라.
내 죄는 내가 알아서 처리한다.
이렇게까지 해서 재료를 얻어야 하나 싶은데.
잭, 이런 상황일 땐 도망가야 해? 응? 응? 간식인가?
직접 알게 한다.
깨어라.
아차!
다음은 침묵을 안겨드리죠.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그 누구도 볼 수 없게.
어, 저걸 저렇게... 아.
맛이 질겨지겠어.
대가리 딱 대도. 깨달았나?
깨어라.
지금이다. 해골바가지 거미 대가리. 자!
오호, 납치하기 딱 좋은 상태가 됐네.
잭도 저런 식으로 작업해온 거야?
그 누구도 볼 수 없게.
개체로부터 기이한 태세가 보이는군요. 아마 예상 가능하고도 뻔한 수십 가지의 범위 중 하나겠지만 대비를 해놓으시는 편이 좋을 듯하네요.
정화! 하! 으타! 더 먹어치워라!
음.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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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 길었군. 천원! 처형이다!
맨날 저만 공부를 좀 더 할 걸 그랬나?
빛이 꺼져. 착각하지 마라. 해, 파, 거, 태. 네 놈들 덕분에 내가 강해진 게 아니다. 내가 강하기에 네 놈들을 휘두르는 거지.
좋아. 이번엔.